저랑 같이 하시면
차트 장인이 되실 수 있죠?
예, 차트 공부도 하면서, 예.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많이 늘었죠? 옆에서 하는 거 보니까 예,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조금, 네, 조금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 여우입니다.
네, 송 선생입니다.
네, 송 선생님.
네.
오늘 우리나라 양 지수가 좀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네. 그죠. 이게 아무래도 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예, 조금 이제 쉬어가는 타임.
네. 네, 네.
예, 근데 크게 뭐 크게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음.
고점에서 쫙 밀리는 그런 모습만 아니면 어느 정도 괜찮긴 한데, 아 근데 지금 모양 모양이 요런 거였어요.
네.
양 음봉 음 그러니까 음봉이 양 양음이 양봉이 가운데 있죠.
음양음. 네.
제가 일명 요럴 때는 양아치 음봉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가운데 착한 양봉을 두, 두, 두 개 음봉 감, 어, 못, 못된 못된 양봉 음봉이 막 감싸놔서 돈 삥 뜯고 있다.
아, 그래요? 아, 두, 두 음봉이 이렇게 막고 있는. 네. 음, 그럼, 그러면, 음, 흐름은 좀 안 좋게 그럼 보시는 건가요?
그래서 별로 썩 좋지는 않은 표정인데, 네, 아무래도 장중이다 보니까 이제 한 번 더 밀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나오면 또 조금 좀 피곤해지고 일단 저기서 스톱해야죠.
음. 음. 음.
아니면 땡기든가.
음, 아.
아,
그래서 아직 장중이라 조금 그래도 종가까지 흐름 계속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도 오늘 양지수 이렇게 약세 흐름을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수익 인증이 왔다고 전달을 받았습니다.
네.
네.
네, 또 그런 거는 또 보여줘야죠. 보여드려야죠.
네, 네, 네.
하루 쉬는 동안에도 이게 저 와이제이 게임즈죠?
네.
어, 그때 마지막 방송할 때도 우리가 와이제이 게임, 그때 게임주 간다고 하면서, 예, 바로 그때 그 와이제이 게임즈가 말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인증이 왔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네. 팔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에스지엔지는 이십이 퍼센트까지.
<gasps> 와, 에스지엔지. 와.
예, 이것도 역시 와이제이 게임즈죠.
와, 와이제이엔 게임즈가 인증이 많이 왔네요. 네.
네, 이렇게 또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또 인증을 보내줬고, 자, 에스지엔지죠, 이분도 에, 이십사 퍼센트.
음. 네. 와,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디지씨라고 십일 점 삼 퍼센트.
네.
아, 여분도 아, 대단합니다.
애니플러스?
이게 어저께 추천한 거거든요. 이게 어저께 추천해서 이제 오늘 십 퍼센트일 때 절반 잘랐고 지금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가고 있어요.
네, 네. 음.
아, 이번에 또 막걸리님, 그 유명한 자, 홈캐스트 십칠 퍼센트.
네. 홈캐스트. 아, 이렇게 수익 인증도 많이 와주시고 이제 회원분들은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항상 얘기하죠. 이제 기본이 일단 십 퍼센트 정도로 기본을 잡고 여기서 절반 자르고, 아, 그리고 추가로 올라갈 때마다 또 조금씩 자르는, 예, 그런 방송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십 퍼센트 이상이다? 음. 음.
예.
안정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파랗게 된 계좌 빨갛게 다 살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지금 글쎄요, 제가 뭐 계좌, 아, 회원들 계좌를 <laughs> 보질 못해서, 근데 저희 포트는 지금 거의 뭐 팔, 예, 팔십 퍼센트 이상이 좀 빨간 그런 상태거든요.
네. 빨갛게. 퍼런 계좌 빨갛게 물들이고 싶으신 분은 송 선생님한테 많은 문의, 네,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종목 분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네, 두산중공업. 오늘 흐름 어떻게 보시나요?
자, 어제 저희가 하루 쉬는 동안 이렇게 음봉으로 빠졌고, 음봉으로 빠지면서도 하루 이틀 삼 일 동안 이렇게 저점을 지지를 잡아줬죠, 여기.
네. 네. 네.
자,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밀릴 때는 저점을 잡아주는 요거를 잘 보면 된다. 여기, 여기.
음.
자, 오늘 그러면서 여기 다시 한번, 자, 빵 하고 튀었죠?
네, 그럼 이제 그냥 저점은 다 잡은 거라고 보면 되죠?
일단 단기적으로 저점을 잡았고, 물론 여기서 한번 갔다가 더 다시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아, 하락 가능성도 있다.
더 내려올 수도 있고, 물론 이게 또 여기서 다시 추가로 이렇게 올라가려면 여기를 뚫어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음. 네. 아, 이거 장대 양봉으로 크게 나오거나.
그쵸. 근데 그 선이 요, 여기, 여기에 이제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이렇게 있죠. 여기 이렇게.
네.
야, 여기를 뚫어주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음. 아, 이게 매물대 저항이 조금 두터운가요?
그런 것도 있고, 자, 여기 또 여기서 일종의 그 전고점 라인에서 이렇게 또 저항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제일 큰 저항은 여기죠.
네. 네. 음. 그쵸.
여기서 전고점에서 여기서 여기가 전체가 여기가 지금 자 매물대고 여기서 가다가 막혔죠.
네. 매물대가. 음.
요 벽에 부딪혀서 여기 제법 탄탄한 거예요.
네.
여기가 탄탄하다고 해야 되나?
음.
이렇게 좀, 좀 강력한 저항대로서 예, 역할을 작용하고 있고, 그러면 얘는 이제 가려면은 여기를 이제 다 뚫어줘야 되는 거죠.
네. 아주 강력한. 네. 아, 뭔가 시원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와야겠네요.
예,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콘크리트로 이제 드릴로 막 둘둘 이렇게 막 딱 파면서 올라가는, 예, 그런 형태인데, 그게 아마 쉽지, 그러니까 제 경험상으로는 쉽지는 않아요.
음. 네, 세게. 음.
근데 안 되는 건 또 아닙니다.
음.
안 되는 건 아닌데, 예, 근데 확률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예를 들면 한 뭐 제가 항상 하는 이 대 팔, 예,
가능성도 있다. 음. 네, 이대 팔 올라갈 확률이 내려갈 확률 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는 이제 끝까지 지켜봐야죠.
음.
이제
음. 그래도 오늘 흐름은 그래도 좋은 흐름으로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럼 요 라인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겠죠?
예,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갈 수 있고, 그리고 너무 지금 아, 너무 이렇게 한 며칠, 하나, 둘, 셋, 한 오 일, 일주일 동안 빠졌죠?
음.
일주일 동안 빠지면서 약간 기술적인 반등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자, 그리고 또 하나 캔들 모양 한번 보시죠.
네. 음.
이거 많이 보던
아, 그 양아치 <laughs> 아니 반전형 캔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예, 하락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시초가, 그리고 전날의 시초가가 이렇게 맞춰주면은 일종의 반전 캔들이 될 수 있다.
네네네. 네. 네네. 음. 네, 상승 흐름으로 뭔가 이어갈 그런 모습이 보이는.
음, 그때 언제죠? 에이치, 에이치엠엠도 요런 캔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시작된 거 그때 기억하시죠?
네, 맞아요. 음. 네네.
예, 그러면서 야, 요런 살짝 한번 밀리긴 했습니다만은 바로 제자리 찾아주고 이렇게 간다.
음.
근데 아직까지는 이거 하루, 예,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완전히 추세가 전환됐다, 전환됐다고는 말을 조금 하기는 좀 그렇고, 자, 여기서 그러면 충분히 그래도 반전했, 포인트를 잡았으니까 일단 여기 이 정도 라인까지는, 예, 물론 한 번에 갈 수는 없고 한 봉만 두 개, 세 개 정도 걸치면서, 예, 가다가 이제 또 여기서 한번 꺾일 수가 있어요.
아. 음. 음. 네. 음, 며칠 걸쳐서. 음.
꺾이면 이제 그때는 다시 여기까지 한번, 자, 내려올 수도 있음을 지금 에이치엠엠도 그런 식으로 갔죠?
음.
미-, 갔다가 더 밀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네. 이게 옆으로 왔다 갔다 조정하는 또 모습도 나올 수도 있다.
예, 이렇게 기간 조정으로 이렇게 예, 갈 수도 있다.
음.
그럴 확률이 많다.
음. 네. 그래도 전체적으로 오늘 조금 좋은 흐름으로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도 두산중공업 이거 대응 방법 설명해 주시나요?
네, 근데 오늘 또 일곱 시 저녁, 오늘 목요일이죠?
네.
목요일이면 예, 일곱, 어제 하루 쉬었고, 아, 그리고 화요일날도 쉬었으니까 이틀을 쉬었네요.
음. 그러니까 아, 막 오래 쉬었었네.
예, 이틀 쉬니까 또 <laughs> 원기, 원, 원기가 충전해갖고 자, 분기탱천에서 또 할 얘기 거리도 많고, 예, 그러니까 오늘 꼭 오셔서 또 자, 내 계좌가 좀 퍼렇다, 빨갛게 물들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오셔갖고 저랑 같이 하시면,
네. 할 이야기들이 많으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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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트 장인이 되실 수 있죠?
예, 차트 공부도 하면서, 예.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많이 늘었죠? 옆에서 많은 거 보니까, 예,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조금, 네, 조금요.
<laughs>
<laughs> 네. 오늘도 이제 라이브 방송 일곱 시에 하시니깐요. 네, 차트 공부를 더 하시고 싶으시거나 오늘 분석, 분석한 두산중공업 대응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두산중공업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 송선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꼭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캡틴입니다. 실전투자연구원에서 수익률 게임에 참가하실 주식 고수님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수익률 십오 퍼센트 달성을 겨루는 게임에 참가하고 싶은 주식 고수님들께서는 아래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고, 많은 고수님들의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